자, 성광교회 유치부 10월 첫째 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현아 예쁘게 앉아주세요. 예배송 준비할게요. 시작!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예배로 초대하겠습니다. 우리 현아도 준비됐나요?
아니요.
현아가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예배로 초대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자, 오늘 성광교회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 기도하실게요. 자, 믿음, 현아, 믿음, 소망, 사랑하는 거 나눌게요. 사랑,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는 많이 아팠지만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려요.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특히 우리 예슬이, 또 우리 현아, 현우, 아버지 오늘 또 예쁜 모습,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또 지혜롭게 아버지 앞에서 온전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 들을 때에도 우리 친구들이 자꾸 움직이고 싶고 장난치고 싶지만 전도사님 말씀 시간도 잘 귀 기울여서 잘 듣고 말씀을 또 마음판에 잘 새겨서 믿음이 쏙쏙 자라나게 해주세요. 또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지켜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말씀 텐트 시작. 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 10월 첫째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약속대로
약속대로 성령님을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어떻게 또 약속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지켜야 돼. 근데 우리 하나님도 약속하셨는데 보내주셨대. 누구를? 성령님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아멘.
아멘.
잘 봐야 될 건 여기는 다른 언어. 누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미운 마음이 말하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걸 따라한 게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그 말을 따라서 다른 언어, 예쁜 언어를 했대. 이렇게 말씀 속에 이제 성경에서 누가 나오나 한번 볼 거예요. 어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걸 뭐라 그러지? 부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야 돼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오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꼭꼭 믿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을 기다리라 그렇게 하셨더니 네, 알겠습니다 하고 기다리면서 저기 뭐 하는 거야?
어머, 혼자 해요?
아니요.
아니에요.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마가라는 사람, 그 마가의 집에 다 모였어요. 여럿이. 우리 성광 유치부 친구들도 지금 성광 유치부에 이렇게 모였어요. 그렇죠?
네.
그것처럼 마가의 집에 모였어요. 왜 모였냐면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마음을 모아 기도했어요. 기도는 혼자도 할 수 있고 엄마랑 둘이도 할 수 있고 다 같이, 맞아. 현우 말대로 10사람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을 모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는 거를 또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근데 이때 갑자기 어머 이게 뭐야? 휘, 쉬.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 소리가 났어요. 오, 이게 무슨 소리지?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신 걸까? 누가 오셨을까? 성령님이 오신 걸까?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바람 소리가 집에 가득했어요. 소리는 뭘로 들어요? 눈으로 들어요? 코로 들어요? 입으로 들어요? 귀로 들어요. 이것처럼 들어야지 만날 수 있고 알 수 있어요. 우리도 엄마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시죠. 그리고 여기 교회에 와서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어요. 이렇게 들으면서 믿음이 쑥쑥쑥쑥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현우, 현아, 에셀이, 하민이 모두 다 집에서 매일매일 내가 글씨를 몰라도 엄마나 할머니한테 성경책 읽어주세요. 그래서 자꾸 들어야 돼요. 들어야 믿음이 키가 쑥쑥 자라는 것처럼 우리 믿음이 쑥쑥 커갈 수 있어요. 전도사님도 할머니, 선생님, 엄마 우리 모두도 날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이렇게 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런데 갑자기 가득하더니 뭐가 불 같은 게 막, 불 같은 게 막 내려와요. 사람들에게 내려앉았어요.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성령님이 온 집에 가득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각자 다른 나라 말을 했어요. 말은 어디로 해요? 입으로. 아까 뭘 들을 때는 어디로 들어요? 귀로. 뭘 들을까요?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말했어. 성령님이 저렇게 불같은 성령님이 막 오셨어요. 그랬더니 이 입에서 막 미워하는 말, 친구 너 미워, 난 너랑 안 놀 거야, 이렇게 미워하는 말을 하던 사람이 친구들이, 전도사님도 갑자기 예쁜 마음으로 성령님이 말하게 하시는 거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말이 바뀌어요. 다른 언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바뀌어요. 그래서 재미있다고 막 친구들이 놀리고 이러는 거 말 자꾸 따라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 친구야 사랑해, 고마워, 어디 아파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예쁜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말을, 할아버지 내가 할아버지 빨리 병 낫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그럼 할아버지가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 좋으시죠. 너희들이 아플 때도 전도사님이 하나님 우리 현우 현아 예슬이가 아픈데 하나님 잘 만져주세요. 예수님 힘을 서로 만져주시고 치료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있는 곳에 함께 역사하셔요. 우리는 그래서 이 말을 누가 시키는 말을 해요? 성령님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말해야 돼. 그거는 하나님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전도사님도 그렇게 하도록 기도하면서 하고 있어요. 안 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하시게 하는 그 말을 할 거예요. 이러면서 예쁜 마음으로 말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그렇게 해요. 보자. 그때 맞아. 자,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다른 사람들이 말했어요. 어떻게 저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지? 여기 있던 사람들은 다른 나라 말을 했어. 우리는 한글로 말하죠. 한국말로. 근데 막 영어로도 말하고 이디오피아 말도 하고 막 중국말도 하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옆에 있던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어떻게 중국말을 하지? 한국 사람인데 어떻게 영어로 말하네? 깜짝 놀랐어요. 다른 나라에. 그래갖고 너무너무 놀라워요. 여러 나라의 말을 하고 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어요. 오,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누가 함께 하셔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다른 나라 말도 할 수 있었고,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도 엄마도 우리 친구들도 다른 언어, 하나님의 언어를, 예쁜 언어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을 안 믿는 세상의 다른 친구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거야. 어머, 쟤는 지금 나한테 화내고 이런 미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저렇게 예쁜 말을 하지? 깜짝깜짝 놀래. 누가 하게 하신 말이야? 성령님이 하게 하신 말. 그러면 나를 통해서 내가 예쁜 말을 할 때 친구들이 현우가 믿는 하나님, 하민이가 믿는 하나님, 또 우리 현아가 믿는 하나님, 에셀이가 믿는, 와, 나도 그 하나님 믿고 싶어. 나도 니네 교회 따라갈래. 너 어디 교회 다녀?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성령님을 보내주신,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보내주신 목적. 자, 그래서 몰랐는데, 자, 이제 베드로가 보세요, 나타났어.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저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보이죠? 저 예수님을 믿으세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성령님이 오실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을 믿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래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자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저기 사람들의 가슴에 뭐가 있어요? 하트. 예수님이 계셔. 우리 마음속에 가슴에 손 얹어보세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셔요? 안 계셔요?
계셔요.
계셔요. 그쵸? 자, 이렇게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셔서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 것처럼 이 예수님은 우리 요 밑에 친구들 있죠? 우리 성광 유치부 친구 같은 이런 우리 모두에게도 현우 현아 같아. 하민이, 에셀이요. 맞아요.
생겼네, 저봐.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누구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플 때는 안 계실까?
아니요.
아플 때도 함께 하시고 밥 먹을 때도 함께 하시고 잠잘 때도 함께 하셔요, 안 하셔요?
하셔요.
그 성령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부르는데 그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잘 자라게 해주셔요. 믿죠? 네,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볼게요. 우리도
우리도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다시 한번 가슴에 손 얹고 나도 함께 하시는
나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약속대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성광유치부 친구들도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과 동행하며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우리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날마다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에서 복음을 듣고 또 다른 언어, 성령님이 말하게 하시는 예쁜 언어를 사용함으로 믿는 사람들을 더 많도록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드려진 헌금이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곳에 올바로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자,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우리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해요.